좋은 아침. 다 내 탐정 친구 덕분이야. 예전에 내가 추측한 대로 도하준은 무호적자가 맞았어. 도하준의 진짜 신분을 알아내려고 그 친구랑 내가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조사하고 확인했거든. 결국 도하준의 거처가 바로 여기라는 걸 알아냈지. 아니야. 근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도하준이 검진센터에서 도망간 이후의 행적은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더라고. 아마 어딘가에 숨어 있는 걸지도 몰라. 그쪽 정보는 내 친구가 추적 중인데 결과가 나오면 알려준대. 찾은 게 있는데 도하준에게 누나가 있는 것 같아. 조사를 하면서 누군가가 일부러 도하준 누나에 대한 정보를 감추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 응. 그 정보를 조사할 때마다 단서가 이유 없이 뚝뚝 끊기더라고. 그래서 도하준의 집을 직접 둘러보려는 거야. 어쩌면 뭔가 발견할 수도 있잖아. 나도 알지만 관련 정보가 너무 없잖아. 상황이 상황인 만큼 비상수단을 쓸 수밖에 없어. 걱정 마. 경찰서에 미리 부탁해서 이곳 관리자에게 얘기해뒀으니까 이따 갈 때 전화번호만 남기면 돼. 그래도 우리 책임을 묻는다면 그냥 감당해야지. 됐어. 이 얘긴 그만하고 서두르자. 시간이 없어. 그럼 행동을 개시해볼까? 집안에 남아있는 흔적들을 보니 검진센터에서 데이터를 복사해간 바로 그날에 떠난 것 같아. 그 후로 한 번도 안 왔던 것 같고. 어, 책상 위에 서류가. 홍하마을 실험 기록 노트 1호 실험체. 적어도 도하준이 내부자 중 한 명이라는 거지. 응? 안에서 물건이 걸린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해볼게.
그런 것 같아. 그게 아니라면 봐, 여기 이건 도하준이 서랍에 대충 넣고 세척하지 않았다는 뜻이지. 실험이라, 실험. 실험을 하려면 기구, 원료 외에도 많은 데이터가 필요한데 혹시 도하준이 복사해간 자료와 관련된 실험은 아닐까? 응, 일종의 연구 기록 같아. 정말 열심히 기록했나 본데. N2X의 활성 특성, 비율 및 안정성 연구 방법. 설마 N2X를 연구하는 건가? 어쩌면 도하준은 장태산을 위해 N2X를 연구하고 있을 수도 있어. 어제 네가 정보 공유하면서 생산 라인에 투여한 원료의 효능이 N2X와 아주 비슷하다고 했었잖아. 허재석의 말로는 원료의 출처가 도하준이라고 했으니까 어쩌면 원료 구입은 일종의 핑계일 뿐이고 장태산이 생산 라인에 투여한 건 바로 도하준의 연구 성과일지도 몰라. 어쩌면 찬소리에게 도하준의 이목을 끈 무언가가 있었을지도 몰라. 그래서 일부러 표시해뒀을 거야. 일단 조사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 자료들은 챙겨가자. 봐봐. 저기 주전자 받침 밑에 뭔가 깔려있는 것 같아. 동생이 성공해서 집안의 모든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다. 누나가 더 이상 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그럴지도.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은 누나겠지? 그래. 잠깐. 쉿. 저쪽 모퉁이에 누가 있어. 쫓아가자! 도망은 포기했나 보지? 말해. 왜 몰래 숨어서 우릴 관찰하고 엿들은 거야?
전 엿들은 게 두 분이야말로
도하준 씨랑 아는 사이야?
그건 상관없잖아요. 하준 오빠 집에서 뭐해?
안녕. 난 강혁이라고 하고 탐정이야. 이쪽은 내 조수야. 우린 하준이 친구야.
친구요?
응. 요 며칠 하준이가 연락이 안 되길래 걱정돼서 와봤어.
정말 친구
당연하지.
못 믿겠어요. 네. 하준 오빠 하지만 답을 못한다면
요즘 어린 친구들은 경계심이 너무 많아. 좋은 거긴 하지.
어때요?
다른 선택지가 있긴 해. 무조건 해야지.
좋아요. 첫 번째 문제.
그런 걸 문제로 낸단 말이야?
당연하죠. 뭘로? 정답! 하준 오빠가 어릴 때 라면. 두 번째 문제. 물고기는 왜 방귀?
10만 가지의
정답!
아까 도와주는 집에서 그 책을 봤는데 책 제목이 이상해서 기억에 남았나 봐. 그걸 이렇게 써먹을 줄이야.
이제 보니
내가 거짓말할 사람으로 보여?
죄송해요. 예전에 하준 오빠가 집에 수상한 사람이 찾아 제가 괜한 분들을 의심했
수상한 사람?
했죠. 조금 전 무례에 대... 전 성민아예요.
하준이와 넌 무슨 사이야? 어떻게 하준이를 그렇게 잘 알아?
하준 오빠랑은 예전에 아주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오빠에 관한 거
신고하라는 건 말고 도하준 씨가 다른 말은 안 했어?
별다른 건 없었고 별 문제 없었는데.
도하정 씨와 남미
아니요. 이해가 안 돼요. 둘이 혈연관 대체 그동안 하준 오빠가 다시 돌아온 후 오빤 어릴 때부터 친절하고 그런데 말도 잘 안 하고 방 안에 틀어
도하준 씨가 외출
맞다. 공업 레전드라는 술집. 아, 그게
조금 전에 도하준 씨가 돌아왔다고 했는데 그건 무슨 뜻이야?
4년 전에 하정 언니와 하준 오빠는 시내로 이사를 새 일자리를 구해. 그런데 몇 달 후, 네, 하정 언니는
도하준 씨가 돌아온 날짜가 정확히 언제야?
잘은 모르겠는데 그때가 언제였는지 더
응, 그 술집 바텐더에게 가보자.
어서 오세요. 뭘로 드릴까요?
네, 처음이에요. 이 가게에서 제일 비싼 술로 두 잔 주시겠어요?
아, 두 분은 다 직감이죠. 워낙
장사가 잘 되나 보네요.
뭐 올해는 정말 힘들었어요.
단골 손님 말고는 찾는 사람이 없나요?
가끔 공업단지에서 사업하시는 분, 그러고 보니 좀 이상해. 저희 가게에 오면 인사도 해봤는데 해봤죠. 아, 한 번은 <laughs>
저기 그 사람이랑 또 무슨 얘기 안 했어요?
별 얘기는 안 했고, 근데 그래도 별말 아니요. 바로 어젯밤에도 왔어요.
와서 뭘 하던가요?
별거 없었어요. 그 남자가 가고 나서 다른 말은 기억나지 않는데 드디어 손에 넣었어요.
그게 뭐죠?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전 반드시. 왜 그러시죠?
아니에요. 시간도 꽤 지났고 이제 일어날 때가 됐네요. 그치? 우리가 알게 된 도하준의 마지막 행적을 종합해보면 도하준은 저 술집에서 플루토호의 승선표를 샀어. 그럴 수도 있지. 도하준의 행적을 다시 살펴보면서 승선표가 어디서 난 건지 추적해볼게. 이번 조사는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넌 끼지 않는 게 좋겠어. 그러니까. <laughs> 그럼 넌 이제 뭐 하게?